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어, 분명한 역사 속에 있는 일이면서도 결코 우연히 생겨난 일은 아닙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목적을 가지고 시작하신 일이고 자기 백성과 영원한 삶을 사시기 위해 계획하신 완전하신 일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이유가 뭡니까? 천지를 왜 창조하셨어요? 그것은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이루실 일, 곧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이 장 오 절까지 기록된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창조를 시작하신 겁니다. 한번 볼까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성경 맨 뒤로 가셔서 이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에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 노릇하리로다. 아멘. 자, 하나님이 왜 천지를 창조하기 시작하셨는가? 바로 이 일을 하시기 위해서 시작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더 넓은 시선으로 시각을 가지고 세상을 본다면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기 시작하셔서 그 완성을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가서 마치시는 거예요.
물론 창조는 육 일 만에 하셨죠. 그렇죠? 천지를 창조하시는 것은 육 일 만에 하셨지만 그것이 창조가 끝났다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 끝났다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기 시작하시면서 시작하신 그 일이, 그 분명한 목적이 어디에서 끝나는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가서 끝이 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그 일, 그냥 그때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십이 장에 가면 하나님께서, 어, 거두실 자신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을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어, 천지를 창조하기 시작하신 겁니다. 그 창조가 실제로는 지난 역사 속에서 계속 이루어져 왔고 오늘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고 앞으로도 이루어질 것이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가서 끝이 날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모든 백성을 단 하나도 잃지 않고 다 구원하셔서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고 들어가시는데 그날까지 그 일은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이고 그날에야 비로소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 끝나는 것입니다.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 이후로는 더 이상 밤도 없고 저주도 없고 죄도 없고 악도 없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시야가 당장 내 눈앞에 있는 오늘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만 꽂혀서 그냥 여기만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그 몇 년 몇십 년만 보는 것이 아니라 창세로부터 마지막 날까지 넓어지면, 우리의 그 시야가 넓어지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찾으시는 그 놀라우신 구원의 계획과 그 계획이 결국은 모든 일의 종점이고 목적이면서도 동시에 그것이 영원함을 향한 시작이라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더 이상 작고 짧은 그 찰나적인 순간을 위해서 영원한 것을 보지 못하고 잃어버리는 우둔한 일들을 내려놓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선이 넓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는가? 사실 이제 오늘 우리가 볼 본문 요한복음 십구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십자가에서 운명하십니다. 근데 다른 세 복음서는 예수님의 고난에 집중하고 있어요. 그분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얼마나 힘드셨고 또 얼마나 어려운 또 고-, 고난스러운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한은 사실 오늘 이 십자가 지시기 전까지 그 저녁 시간에 저녁 잡수시던 그 시간 그 자리에서 하신 말씀들을 여러 장을 걸쳐서 설명을 하면서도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숨을 거두시는 장면은 불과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까지 여덟 절로 간단하게 설명하고 끝냅니다. 그나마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두 절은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듯이 예수님이 못 박히시고 그 앞에서 지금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의 옷을 나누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어요.
자, 요한은 요한복음을 쓰면서 우리로 뭘 알기 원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다. 그것을 알려주려고 하죠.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요한은 이 십자가의 일이 하나님께서 태초에 약속하셨던 바로 그 일이며 우연히 일어난 것도 아니고 예수님이 뭔가 해보려고 했는데 이 일이 꼬여서 한 제자의 배신으로 인해서 그 계획을 이루지 못하고 허무하게 죽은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려고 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창세 이후로 선지자들을 통해 지속적으로 말씀해 주셨던 그 일이 일어났다 하는 것을 간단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 말씀을 좀 보도록 하죠. 오늘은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자, 지금 읽은 본문에서 우리가 반복적으로 볼 수 있는 말씀이 하나 있죠. 뭐예요? 응하게 하려 함이라 라는 말씀이에요. 이십사 절에, 이십팔 절에 또 삼십육 절에 계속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뭐 그뿐 아니라 이렇게 직접적으로 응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말씀은 없어도 지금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사실 성경에 예언되어져 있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먼저 이십사 절에 기록된 로마 군인들의 행동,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는 이 행동은 하나님께서 이미 다윗을 통해 시편 이십이 편에 기록해 놓으셨죠. 시편 이십이 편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은 이렇습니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라고 다윗이 벌써 예언을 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을 죽이려는 악한 자들이 바로 개 같은 자들이고 예수님을 에워싸고 있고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으며 예수님의 고통이 자신의 모든 뼈를 셀 수 있을 정도로 극도의 아픔이 있는 상태에서 사람들은 예수님의 겉옷을 나누고 속옷을 제비 뽑고 있다 하는 것을 명확하게 예언해 놓았다는 거죠. 저는 여러분이 시편 이십이 편을 자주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이십이 편은 바로 십자가 사건을 마치 옆에서 본 것처럼 잘 기록해 놨어요. 예수님이 오시기 무려 천오백 년 전에 그 일을 기록해 놨습니다. 자, 요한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앞에 있는 여인들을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예수님의 어머니를 향해 하신 말씀을 기록하셨는데 요한복음 이 장에서 우리가 기억하시죠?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그곳에 있는 자들에게 베풀어 주시고 첫 표적을 보여주셨던 그곳, 공생애를 시작하셨던 그곳에서 <clears throat> 예수님은 어머니를 여자여라고 불렀죠. 근데 그때 그 첫 표적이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준다고 말씀드렸는데 기억나세요? 첫 표적이 무엇을 보여주시는 거였어요? 그냥 혼인잔치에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주셨다 그게 아니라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주심으로 일어나는 일이 뭐였습니까? 자, 사람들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신랑, 그죠? 축복의 상징인 포도주가 떨어진 결혼식은 어떤 결혼식이에요? 축복이 없는, 재수가 없는, 저주받은 그런 결혼식이죠. 이 부부의 앞날이 이제 마치 재수 없을 것 같은, 별로 탄탄대로를 걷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징조죠. 그런 부끄러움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 신랑이 어떻게 됐어요? 부끄러움을 당하기는커녕 그날 연회를 베푸는 연회장으로부터 어떻게 됩니까? 칭찬을 들었어요. 왜요? 신랑이 뭘 했어요? 어떤 일을 했습니까? 아무것도 한 일이 없죠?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 때문에 신랑은 한순간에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부끄러움을 당할 사람이 칭찬받는 사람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이 일이 예수님이 처음 보여주신 표적의 의미였고요. 이 표적을 보여주시기 직전에 예수님은 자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향해서 어머니라 하지 않고 여자여라고 호칭했습니다.
오늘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어머니를 향해 여자여라고 부르세요. 공생애의 시작과 이제 공생애의 마지막에 예수님은 두 번 어머니를 여자여라고 부르십니다. 왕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아무 죄도 없으신 그분께서 부끄러움을 당해야 하는 모든 죄인을 대신해서 발가벗겨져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인해 우리의 부끄러움은 사라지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사람이 되게 하시는 그 일이 바로 십자가의 일이며, 예수님은 그 십자가 앞에서 어머니를 다시 여자여라고 부르시는 겁니다. 내가 바로 하나님께서 태초에 에덴 동산에서 약속하신 그 여자의 후손이며 당신이 바로 그 여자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십팔 절에 예수님은 모든 일이 이미 이룬 줄 아신다고 하십니다. 무엇이 이루어졌어요? 뭐가 이루어진 걸 아십니까? 죄인이 죄값을 치른 것이 다 이루어졌다는 것을 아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예수님이 부끄러움을 당하심으로 우리가 칭찬을 받는 사람이 되고, 예수님이 징계를 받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었고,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생명을 얻는 그 일이 이제 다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죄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하나님은 죄에 대한 심판을 다 예수 그리스도 위에 내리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목마르다고 하세요. 왜 목이 마를까요? 누가복음 십육 장에서 예수님이 해주셨던 비유 기억나십니까? 나사로와 부자, 그 둘이 죽어서 음부에 내려갔습니다. 어, 그 부자가 어땠어요? 그때 그 부자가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합니까? 제발 저 나사로를 시켜서 가서 물 한 방울만 찍어서 내 혀에 대게 해주세요 라고 부탁을 하죠. 죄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목마른 것이에요. 하나님을 떠나 있는 자들은 목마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또 동시에 하나님의 일을 마칠 때 목마르기도 합니다. 성경 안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자들이 목마르기도 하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맡기신 어떤 일을 행할 때, 그 일을 마칠 때에도 목마름이 나타납니다. 어, 사사기의 삼손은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쳐 죽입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이제 목마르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두 가지는 어, 지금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 하시는 것은 이 두 가지 의미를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마친 삼손에게 하나님은 물을 마시게 하셨지만 죄인이었던 부자의 목마름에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물을 갖다 줬습니까? 그렇지 않았죠.
그런데요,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에 보면 악인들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어떻게 하는가가 적혀 있는데 목마르다고 할 때에 초를 마시게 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칠십 인 성경을 보면 목마르다 할 때 초를 마시게 하는 게 아니라 목마르다고 할 때 신포도주를 마시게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인류의 모든 죄값을 남김없이 치르고 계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죄인들은 자신의 죄값을 대신 치르고 계시는 예수님께 감사하기는커녕 목마르다고 하는 그분께 물이 아닌 신포도주를 주는 악한 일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낌없는 은혜를 주시지만 우리 인간은 그 은혜를 몰라도 너무 모르고 오히려 그 은혜를 악으로 갚는 죄인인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들이 주는 신포도주를 받으신 예수님, 다시 말해 끝까지 악인들의 악을 받으신 예수님은 이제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테텔레스타이라는 헬라어입니다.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라는 헬라어인데 고고학자들에 의하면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어, 영수증을 발견한 적이 있대요. 영수증. 근데 그 영수증 맨 아래 테텔레스타이라는 말이 적혀 있었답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다 지불했다라는 말이에요. PAID off 했다 하는 말이죠. 영수증에 테텔레스타이라고 쓴 것은 그 돈을 다 지불해서 완불했습니다라고 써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를 통해서 죄의 모든 삯을 완불하셨다 하는 말씀이에요. 죄의 삯은 사망이지만 단순히 목숨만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죄들로 인한, 인한 고통 하나하나를 예수님이 자신의 몸에 받으셨고 그 죄값을 치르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부끄러움을 대신 당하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그 목적, 그 사역을 다 감당하시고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일을 통해 여러분과 저의 죄값이 치루어졌습니다. 우리가 부끄러워서 차마 남에게 말할 수 없는 그 모든 죄들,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조차 나눌 수 없는 그 추악한 죄들이 다 사라진 겁니다. 내 죄가 나의 십자가 위에 팻말에 빼곡히 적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나의 그 모든 추악한 죄들이 낱낱이 까발려져서 부끄러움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내가 아무것도 하지도 않았는데 예수님이 오늘 저렇게 채찍에 맞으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뺨을 맞으시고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손과 발에 못이 박히고 발가벗겨져서 모든 사람 앞에 부끄러운 모습으로 양팔을 벌리고 달려 계시며 목말라 하심으로 인하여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아무것도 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고 칭찬을 듣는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이게 도대체 말이 됩니까? 말이 돼요? 말이 안 되니까 사람들이 못 믿는 거예요. 뭔가 좀, 좀 그래도 그럴듯해야, 우리가 뭔가 한 게 있어야, 그래야 이게 좀 이해가 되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나의 그 모든 추악한 죄가 사라져버리고 오히려 의롭다라고 칭찬을 듣는 사람이 되었다는 게 말이 안 되니까 안 믿어지는 겁니다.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이것이 바로 은혜인데 이 은혜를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죄가 드러날 것 같아서 조마조마 해본 적 있으세요? 죄를 짓기는 졌는데 그 사람들이 알면은 큰일인데 아직까지는 들통은 안 났는데 왠지 들통 날 것 같고 점점 나의 죄를 아는 것이 죄 들어와 지고 나를 자꾸 쪼아 들어오고 있는 그런 경험 해보셨어요? 그 죄가 드러날까 봐 밤에 잠도 안 오고 입맛도 없어서 아무것도 먹지도 못하고 두려움과 초조함 속에서 떨어본 적 있으세요? 시편 삼십이 편 삼 절과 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이 말씀은 자기 죄를 숨기고 있음으로 인해서 그 죄 문제를 회개하거나 해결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하루 종일 신음하고 뼈가 다 쇠하여지고 엄청난 스트레스 속에서 진액이 다 빠져서 여름 가뭄의 마름같이 자신의 영혼이 메말랐다 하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세요? 죄로 인해 여러분의 영혼이 피폐해져 본 적이 있으세요? 죄가 나를 내려 누르는 그 고통 속에서 신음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 경험이 있는 분들은 이 시편 기자의 마음을 공감해요. 너무 힘들어요. 이 죄가 바깥에 드러나서 힘든 것보다 그냥 그 죄가 주는 그 중압감 때문에, 그 죄가 주는 그 무게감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하고 고개도 들지 못하고 아무런 입맛도 없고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있는 그 고통을 경험해 본 사람, 그 신음을 내본 사람들은 이 시편 기자의 마음을 이해합니다.
이 영혼의 피폐함을 경험해 본 사람들, 그래서 세상에는 자신이 선택해서 자신이 거두어야만 하는 그 죄의 열매들을 먹어야 하는 그 사람들, 그것이 그 열매를, 죄의 열매를 먹고 싶지 않아서 그 극한의 고통에 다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을 하는 거예요. 너무 힘드니까. 자신이 분명히 저질렀고 자신이 저질렀기 때문에 자신이 거두어야 하는 그 죄로 인해서 그 죄의 중압감이 너무 힘드니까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거예요. 요즘도 자신의 잘못이 드러나면 목숨을 끊는 사람들이 신문에 종종 나오잖아요. 예수님을 팔아먹은 가롯 유다는 자신이 저지른 죄를 깨닫게 되자 그 죄가 누르는 중압감에 못 이겨서 결국 나가서 목을 메고 죽습니다. 죄는 이렇게 무겁게 우리에게 그 책임을 묻습니다. 근데 이것을 깨닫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이것을 경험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죄의 무게를 느끼지 못할까요? 죄의 무게를 느끼는 사람은 그것을 스스로 해결할 수 없어서 스스로 목숨을 끊어요. 근데 대부분의 우리들은 스스로 목숨을 끊을 만큼 죄의 무게를 느껴보질 못했단 말이에요. 그럼 왜 못 느낄까? 왜라고 생각하세요? 그것은 죄가 죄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내 죄를 아는 사람은 그 무게를 느낄 수밖에 없어요. 내 죄를 모르는 사람은 그것이 하나도 무겁지 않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살아오시면서 죄로 인하여 이렇게 죽을 것만 같은 극한의 무게로 인해 고통을 느껴보지 못했다면 사실 여러분은 예수님의 필요성을 몰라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필요성을 잘 모를 수밖에 없어요. 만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교회를 다니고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교회를 다니는 이유나 동기가 다른 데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유나 동기는 대부분 천국에 가고자 하는 것이나 지옥에 가기 싫은 것이나 형통하고자 하는 것이나 한번 착하게 살아보고자 하는 것이나 이런 것들이에요. 그런데 이런 다른 이유나 동기는 우리가 전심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도록 하기에는 역부족해요. 가끔씩 결단하고 그 길을 가보려고 노력은 해서 가보기는 하는데 얼마 가다가 보면은 그냥 흐지부지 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런 다른 이유나 동기들은 아직도 나에게 먼 나라의 이야기처럼 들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죄가 주는 그 무게감을 아는 사람들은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지 않을 때마다 그 무게가 다시 나를 누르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떠나지 않고 그 길을 계속하게 가게 되는 원동력으로 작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처럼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라고 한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신의 죄의 무게를 아는 사람들은, 자신의 죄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은 이렇게 사도 바울처럼 고통받고 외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단 한순간도 떠날 수 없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는 그 순간에 그 무게가 다시 나를 누르기 때문에 그래요. 이 고백이 나오는 사람은 살기 위해서 예수님을 붙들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그분을 떠나면 죽을 것 같기 때문에 그분 곁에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죄의 무서움, 죄의 무게, 그 죄의 열마, 열매가 얼마나 쓴지 그 쓴맛이 죽을 것처럼 괴로운 것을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습죠? 무슨 축복이 죄의 고통을 느껴보라는 축복이 있습니까? 이 말은 여러분에게 가셔서 죄 지으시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일부러 죄 지으실 필요 없어요. 그렇죠? 이미 여러분은 오늘도 어제도 내일도 매일매일 죄를 지을 거예요. 일부러 괜히 내가 죄의 고통을, 죄의 무게를 느껴봐야지 하고 죄를 지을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매일 짓고 있는 그 죄가 죄로 보이기 시작하고 그 죄의 무게가 나를 누르기 시작하고 그 죄의 열매가 토할 것처럼 쓰고 그 죄의 독이 나를 죽일 것처럼 독한 것을 깨닫게 해달라는 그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에게 축복이고 저에게도 축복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붙들고 그분의 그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그분 앞에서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될 때 나의 죄가 사함받고 나의 죄가 덮임을 받게 됩니다. 그것이 축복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다 지불하신 그 은혜를 온전히 깨닫게 되는 것이 축복이고 그것이 생명이고 그것이 빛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생명을 얻고 그 생명을 더욱 풍성히 누리는 우리가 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